빗썸 예치금이죠. 어, 며칠 전에 빗썸이나 어, 법이 바뀌어가지고 가상자산 거래소 예치금에 대한 이자를 지급하게 돼 있죠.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사이였는데 어, 빗썸이 사 퍼센트까지 네, 올렸죠. 네, 오늘 공지가 나온 거고요. 연 사 퍼센트죠. 연 사 퍼센트 주는 게 엔에이치농협에서 운영하는 금융상품을 통해 발생하는 이 퍼센트에 빗썸이 추가로 이 퍼센트를 더해서 총 사 퍼센트를 준다고 합니다. 당연히 변동이고요. 어, 칠월 이십사일부터 적립이니까 다음 주 아니네. 네, 수요일부터 네, 변동이고요. 제세공과금은 십오 점 사 퍼센트 내 발생하겠죠. 보통 파킹 통장, 저 같은 파킹 통장 씨엠에이 발행어음 수시식을 쓰는데 뭐 케이비나 한투 삼 퍼센트 초반이죠, 대부분. 최근에 거래 이벤트, 수익률 이벤트가 있었었죠. 그때 당시에 일천만 원 이상 넣어놓고, 어, 돈을 출금을 저 같은 경우 필요 없어가지고 엔에이치 쪽으로 내 출금했는데 엔에이치 한도 계좌 걸려가지고 백만 원씩 뽑고 있죠. 이 집은 또 못 뽑고. 네, 그래서 아직도 거기 돈이 꽤 남아있을 텐데 <laughs> 다시 빗썸으로 돌려보내야 되나요? 네. 만약에 사 퍼센트를 준다 그러면은 만약에, 어, 김프 이용해서 차익거래 하는 분들한테 굉장히 유리할 수가 있죠. 예전엔 그냥 거래소에 넣어놓고, 어, 안 할 때는 그냥 뭐 그냥 어쩔 수 없이 원화로 내 갖고 있었는데 연 사 퍼센트면 뭐 이자 십오 점 사 퍼센트 뺀다 그래도 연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되니까는 일천만 원 기준으로 하루에 일천 원씩 내 이자가 붙는 거죠. 문제는 거래소가 파산을 했을 때 네, 그 금액에 대해서 네, 뭐 완전히 보장을 안 해주죠. 뭐 따로 예치는 한다 그러는데, 음, 그런 부분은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, 뭐 파킹 통장 용도로 쓰려고 넣어놓는 것보다는 거래소를 이용할 때 자기네들 거래소를 조금 써달라, 뭐 그런 의미겠죠, 사실상. 그렇다 그러면은 다른 거래소에 이제 대응이 궁금해지겠죠. 완전 이거는 거의 뭐 치킨 게임 각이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